자, 나 레드팀. 빰빰빰빰빰빰빰. 누가 센트리 한번 깔아봐봐. 뜨나 안 뜨나 한번 보자.
깔았어.
어디? 아, 뜬다.
4번에.
오.
아, 나.
아.
아, 퍼스트 블러드.
First blood. 역시 가카이. 빵.
저격 4발 빡쳐. 하하.
이게 근데 결국 센트리 숫자로 끝나는 거, 결정되는 거지?
응.
보이네.
보이네, 그래.
<laughs> 서로 죽이고 다니는데.
저 죽이고 난리 났네.
<laughs>
아, 카인 죽이고 싶은데.
얘네 같이 다녀. 더군다나 레이더 써.
두두, 아사.
안 뜬다고?
네.
아, 죽이고 싶어.
아, 진이요? 아, 님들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아, 제가 라면을 죽였어.
뭘? 님들 이거는
시바가 시바, 시바.
킬달로 하는 게 아니에요. 센트리 숫자로 결정하는 겁니다.
근데 시바가 시바를 죽였어요.
시바 가능한데?
아, 그래요?
시바가 카인을 못 죽이는 거지.
아, 그렇구나.
아,
아하.
니가 그걸 봐야 돼. 시바가 카인을 죽이나 안 죽이나.
제가 지금 그래 위만 보고 있어요. 영상 찍으면.
왜 위를 봐? 카인 데스를 봐야지. 저 카인들을 왜 이렇게 2death 시켰어?
가인들 벌써.
아, 평타전?
아, 어?
오, 파르페가 개형을 땄어.
어, 저거 왜 안 맞아?
아, 아,
타스가 파르페. 아, 막타.
아, 백도.
후, 야, 근데 여기 다들 텐트리가, 아니, 템이 다 좋은데?
그러게요.
내 좋아.
한 명, 두 명, 세 분, 네 분, 다섯 분.
한, 둘, 셋.
센트리를 못 찾겠어. 절로 갈 수가 없어. 아, 나 개빡치네.
응?
아니, 얘네 전략을 왜 있다고 그러자? 니네가 무슨 전진 배럭하니?
<laughs> 전지.
전진 센트리지요?
전지야, 전.
니네가 테란이냐?
<laughs>
뭐 전진 센트리 짓고 난리 났네. 니네 본진에 센트리 깔아야지 뭔 전진 barrack 하고 있어. 치즈러시 갈 거야? 아이 뭐 전략을 있다고 그러자.
아니, 무슨 여기서 저격 소리가 들려. 아니, 자꾸 드라곤 소리야. 탕, 탕 소리가 다. 스마 서든인 줄 알았어.
와, 나 진짜 이거 뭐야?
목은 뭐예요? 센트리죠.
야 이거 레드팀은 진짜 전진 센트리 하고 있어.
아, 진짜네.
니네가 진짜 이걸 봐야 된다. 말 그대로 전진 센트리다.
아, 지금, 센트리가 뭐임이.
아, 이거 안 죽어, 이거.
저 평타만 때려요.
드라곤오프, 서든 소리, 제 서든이에요, 여기는.
아, 야 이거 서든함
스나이퍼전.
팀포인가요? 팀 밸런스가 그지 같아요.
왜, 팀 밸런스보다 그냥,
아, 어? 렉이야?
뭐?
시바 왜 때려요?
어?
아, 안 때렸어.
때렸어.
시바 막 저거 하는데? 저쪽 팀 시바가.
시바는 때렸으면 우리를 죽일 수가 없다는.
아, 때리는 것만 되고 킬만 안 된다고?
아.
기딸 안 돼.
야, 레벨 26. 야,
때리다 죽일 수도 있잖아.
아, 오, 더유.
카인 레벨 26. 카인 레벨 26.
우선이 26.
파르페가 녹았어요.
아.
파르페 무지, 아,
아, 근데 우선이 26이에요.
저격 스나전 개쩔어요.
우선이가 26이에요.
오, 전진 센트리가, 어?
아,
잠깐만.
야,
개큰일 났다.
칼 25까지잖아.
전지. 예.
아, 개망해.
어디 팀이냐? 레드팀 마이너스 2점.
내가 무슨 팀이야?
빵 저요.
아, 간도? 그래?
그러죠, 뭐.
아.
그 우선이는 좀 그래.
와, 그럼 나도 26까지 올릴 거야.
오, 야, 전진 센트리가 효력을 보고 있어.
나도 26까지 올릴 거야.
누가 26까지 말하는 거죠?
나도 레벨 26까지 올릴 거야.
지금 말하는 건 누구신가요? 말 좀 해주세요.
안 돼,
이렇게 하게.
빨리, 아무,
안 돼.
26까지 기래요.
전진 센트리가 효과를 발휘했다.
<laughs>
아, 죽여버리고 싶어, 진짜. 왜 이러지?
야, 여기 있네.
야, 죽여. 죽이면 돼.
센트리가 여기 있네.
괜찮아. 죽여.
블루팀이 현재 숨바꼭질 센트리고요.
알지?
아, 라벤이 내려오자마자 갑자기 저격에 사망.
와, 전진 센트리 캐리!
어?
초반에 효과를 못 보던 전진 센트리가 드디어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아, 맞다.
전진 벙커랑 완전히 효과가 달라요.
근데 센트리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아, 오슴이
아, 어?
설치할 수 있는 거야?
4, 5번 빼고. 그 안, 이유.
4번, 5번 안쪽으로 안 됨.
그럼 이쪽에도 되는 거야?
어디?
여기?
어.
아하.
4번, 5번 안쪽 그까지 빼고 다 됨. 아, 간타. 잊지 마요. 니네는 센트리를 꼽아야 됩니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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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저기 소리 들려. 여기 서든이야, 서든.
아, 저격 좀 삭제시켜줘, 제발.
여기 권총전이에요, 이번엔.
아,
아, 뭐야.
오, 씨바.
잡으면 안 되는데?
쳐발려요.
잡나요.
야, 역시 시싹이 카인은
어?
야, 나 죽었어.
못 이겨요.
아, 아까 전에 카인 잡았어요.
히바한테 죽었어.
어?
어?
아,
시바가 카인 잡았어요.
일부러 죽었지.
마이너스 1.
<laughs> 일부러 죽었지.
레드 마이너스 1.
그것도 전략.
왜 우리 누가 카인 잡았어? 망했네.
아니다. 니네.
마이너스 1점이야. 마이너스 1점이야. 그래, 맞자.
야, 니네 전진 센트리가 얼마나 효과를 보고 있는데.
맞아. <laughs> 지금 센트리가,
진짜 니네 전진 센트리를 한번 봐야 된다.
아, 진짜 못 보겠네.
아, 우지.
우지 씨발.
파르페.
라벤이한테,
다크 템플러입니다.
<laughs> 다크 템플러
근시 쓰고, 막 데려가요.
부시러 갑니다.
아, 서리하고 있어요!
다크. 아, 아, 들켰어요.
카인들이 피땀 흘려서 만든 박은 센트리를 다 부수고 있어요. 아, 밭주인한테 걸렸어요!
안 무서운데?
아, 죽었어요. 다크 템플러가.
결국 돈 물어냅니다.
<laughs>
오! 아,
오,
아,
오, 아.
오, 운이.
추로로 안 돼.
스텝 밟아서 했는데, 시바한테 방해받았어요.
<laughs>
스텝 개쩔었는데.
그러니까.
와, 세 개 부쉈는데, 세 개.
야, 진짜. 전진 센트리 개쩔어요.
아, 여기 깨같이.
그거 센트리 상대팀 센 것도 세고 있지, 그거.
어? 아이.
카인이 잡으면 안 된다며.
체중 남은 게
최종 남은 거예요.
니네가 아무리 발리고 있어도 센트리만 잘 숨겨놓으면 된다.
센트리소가 많은.
그럼 이길 수 있음.
아이씨.
아, 다크템플러 죽나요?
아, 닥템. 오쪼바한테 발려요. 오쪼버 있으니까 개쓰레기예요. 어? 템플러 두 마리? 갑자기 FPS로 장르가 변했습니다.
<laughs>
갑자기 서든?
야, 지금,
오.
아, 근데, 시반을 칼 잡으셨다는 함정.
<laughs>
<laughs>
웅이를 못 잡아요.
슬로 잡기.
웅이. 아, 웅이 깔끔하지?
방금 슬로우. 오. 아, 뒤에 바로, 오. 아, 사망.
블루팀 아직 희망은 있어요.
시바는 랩 잡잖아.
아, 나.
시바 이거,
카인이 씹어 잡았고, 레드팀 지금 마이너스 1점입니다.
아, 오케이. 26까지 괜찮대.
딱 26까지요.
레드팀 센트리 많이 박아야 돼요. 현재,
아.
이거 센트리가 참 센트리 문제가 빼는군요.
시사기 카인, 하약 먹었어도 개사기예요. 아,
아, 여기는 지금, 무기를 피해요. 와, 피했어요. <laughs> 저기요.
빵, 빵.
무대, 세개.
시바 한 대.
아, 저게 빨려요.
아.
개다.
<laughs>
여기 시사기 카인은 못 잡습니다.
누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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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뭔데?
아, 다크템플러가 이제 또 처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어? 야.
배트스워.
아, 왜 안 돼.
아, 이거 상관없을라나?
뭐가요?
어? 누구 통신기 있길래.
안 쓰면 되잖아요.
그래갖고 신경 안 쓰려고. 아, 크로스 카운터!
<laughs>
야, 센트리 저거 안 돼. 못 세, 못 세, 니네.
중앙에.
야, 지금
블루팀 센트리를 박아요. 2대 이기려면 그 수밖에 없어요.
그게 아니라 센트리가 지금 내 몇 개 박아놓은 데가 거기가
아, 잠깐만. 한 명 가리자.
한 개로 보여. 몇 개 박아놨는데 거기가 한 개로 보여.
응?
뭐야.
제가 확인 들어갈게요, 그럼.
한번 봐봐. 센트리 내가 박아도 그쪽에 한 개로 보여.
중복해서 박지 마.
봐봐. 바로 옆에다 봐.
그럼 우리가 모르겠다고.
못 봐. 이러면.
어디, 어딘데?
아, 지금 그걸로 사라졌어, 하나.
1번? 아.
기다려봐. 내가 바로 되는데 바로 해서 보여줄게.
치토레하고 낫겠.
지금 내 화면 보고 있지?
예, 뭐가.
아, 근데 25분이 딱
예, 예.
여기다가 박으면
25분이에요?
박아봐요, 박아봐요.
하나로 보여.
봅시다.
이게 조금만 옆으로 좀만 더 가도 하나로 보여.
그렇네.
못 세, 이거.
아, 미세하게 두 개로 보이는데요?
그게 아니라 그건 내가 살짝 옆에다 놓은 거고, 바로 옆에다 하나 더 박아 놓으면은 아예 안 보인다 이거지.
아. 그거는 티바가 알아서 할 겁니다. 딴 애들이 알아서 합니다. 난 몰라.
야, 이거 너무했잖아. 말하고 있는데 그러는 거.
아, 근데 이것도 어쩔 수 없죠. 이건 근데 이거 중복도, 우리 화면상으로밖에 캡처 못하니까.
이야! 야!
그니까 이거를, 그걸 어떻게 해놓고선 해야.
여기 세 개 박아놨었어.
그러니까 그거 어쩔 수 없어요. 우리 쪽도.
어.
잘 박으셔야 돼요, 그거는.
이건 진짜 우리가 한번 봐야 된다.
근데 이거 우리가 맵 둘러다가 보면은, 그거니까 아무래도. 그러니까 박는 것도 요령껏 박아야죠. 어쩔 수 없죠, 그건.
아이고.
일단 레드팀 건 내가 알아서 잘 보고 있을게요. 야, 근데 여기 전진 센트리를 아주 잘 박아놨네.
저는 지금 여기 영상 찍는 게 제일 힘들어요.
전진 센트리를 개짜으로 박아놨어, 이거.
아이고, 야, 야, 나 나가야 돼.
왜?
나 레벨 28 됐어.
헐.
헐? 괜히 뭐죠?
아, 트롤.
나갔다, 안 나갔다 오셔야 합니다.
아, 트롤이.
갔다 오세요.
나갔다 와도 되냐, 이거?
네.
나갔다 와도 돼?
네. 어쩔 수 없잖아요, 28인 거.
예, 죽었다.
그리고 끝나지 않았냐, 지금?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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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그거?
나 죽음.
블루팀 마이너스 1점.
우리 또? 우리가
제가, 레드팀.
야, 방제, 방제가?
레드팀 예?
아니야, 내가 죽었어.
레드 블루 마이너스 1점.
방제 과자할인매장.
여기, 씨발.
레드 블루 각각 1점 마이너스. 총합, 현재 통.
블루팀 희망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어요.
아, 지금 당당히, 지금 센트리 받고 있어요, 레드팀은.
아! 버뮤다 삼각지대예요.
<laughs>
트라이앵글 개점이다.
아, 버무다 삼각지대가 붕괴했어요.
<laughs>
과학에 의해서 밝혀졌어요, 비밀이. 과학자들이 비밀을 다 밝혀냅니다.
스나이퍼 서든어택.
아, 이거. 스나 개쩔어요. 나가면 뒤집니다.
왜 나 렙 28이 그대로야? 나갔다 왔는데?
아.
아,
아. 뭐야, 그러면.
이거 뭐야, 이거 어떡해.
상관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최종 15분까지 센트리를 잘 박아야죠.
아, 근데 개인 템트리상 그거 상관없어요. 근데,
<laughs> 템트 이상, 야, 가슴 아픈 말 그렇게 아무렇게나 하는 거 아니야.
뭐라 했는데?
아,
뭐라 했길래? 아니, 근데 목소리를 모르니까 이거.
이거, 아하.
실수로 반말 하게 되네.
아하.
아마,
역시.
야,
제가 사망, 낙사.
어, 뭐야, 이거?
어?
지금 이거,
아, 이거.
근데,
스파이들이 남의 센트리 다 부수고 다녀요. 심포에서나 보는 개새끼들이에요.
아, 들켰어요. 다크템플러.
아,
아,
이거,
아, 근데 진짜 바쁘긴 바쁘다, 이번 영상.
어? 무슨 얘기? 그거 못 들어.
아까 여기 몇 개 한다 했었어요.
아, 관리자 그거?
예, 그거랑 이것저것 하겠죠. 과정에 나가.
너무 상관없어. 오, 씨바, 어그로를 끌어요, 이제. 뛰나요? 뛰었어요.
Yes.
잘못 쐈다, 어떡해? 자살해.
향행. <laughs> 평타. 평타.
아,
평타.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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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씨발, 빨리 와, 씨발, 빨리 와.
아니, 도망갔어요.
저거 세 개 어떡해.
뭐가?
여기 있다고. <laughs>
아,
<laughs> 저거 뭐야.
씨바 간다, 씨바 간다, 씨바 간다.
뉴욕 갑니다. <laughs>
아, 걸렸어요. 아, 아프셨어요.
아, 최고의 센트리진입니다. 저걸 아무도 막을 수 없어요.
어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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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음, 죽음, 죽음.
아,
와! 야, 쟤 노티야?
최강의 센트리입니다.
와, 개빡침.
블루팀 시바분들 저거 막아야 돼요.
블루 마이너스. 지금 마이너스 제가 세고 있어요.
저거 못 막으면 져요. 어? 블루 마이너스 2?
예. 지금 제가 다 세고 있어요.
망했네.
마이너스는.
와, 나 진짜.
아, 레드팀, 아니, 블루팀 가망이었습니다.
여기서 센트리라도 많이 박아주면 가만히 있습니다.
제발. 하나, 아. 불합에 불속인 부사요.
야, 우리 지금 센트리 몇 개 있는지 확인 가능하냐?
어?
아!
예?
가능합니다, 지금.
아! 자살했다.
잠만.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나이스.
아,
오. 전진 센트리가 붕괴했어요.
와.
오, 전진 센트리가 드디어 망했습니다.
우리 지금 몇 분 남았어요?
아, 잡지 마.
5분.
네.
아, 전진 센트리. 다시 짓고 있는데요.
아, 피했어요! 한 발.
아니, 한 번 더 남았어.
아,
아, 센트리가 부서지고 있어요.
4번 5번 아니라서 상관없어요.
4번 오면 아니면 상관없습니다.
어?
아이.
아, 시간가 딸렸어요.
안녕, 녹배야.
<laughs> 아, 잡기.
아, 전진 센트리 때문에 답이 없음.
센,
아, 레드팀. 쐐기를 받고 있어요.
아, 부셨어요. <laughs> 아, 제, 우리가 바로
의성의 새끼 또 합니다.
어디야, 왜 안 보여?
센트리 농사 짓고 있어요. 1번에 한 개, 2번에 한 개, 세 개.
여기,
에라이.
아.
아, 아까 방금 센트리 설치하자마자 바로 푸셨어요.
어?
뒤에 가가지고.
이거 솔직히 안 세도 될 것 같아요.
아,
캐릭터 이름 표시. 오, 이런 거 돼.
힘들어.
아, 센트리 농사 또 농사를 계속 짓고 있습니다.
씨발, 둘이
아, 이거 전략의 차이예요.
아, 센트리 받고 있어요.
어, 쥐네 썼구나.
블루팀 시간이었어요. 빨리 많이 막아야 돼요.
아니면 지금 시간 끌고 있다가 끝나기 몇 초 전에 박아야 돼요.
<laughs> 저거 뭐야?
뭐야, 이거.
저거 뭐야? 개 무서워, 저거.
뭔데? 왜 9번이야?
씨발.
아, 약간, 저기 있잖아요, 약간. 뭐냐. 아까 그 음료 있었던데, 거기서 대기하고 있어.
대기 깠어.
대기 가가지고, 칼 도망치겠다고 있어.
아, 들켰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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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깨고 싶어도 못 깨는 카인.
아, 이거. 블루팀 분발해야 돼요.
아, 저격 두 발, 세 발, 한 발. 순간 서든어택이 되었습니다.
카인이 존나 많으면 어떻게 되는지 잘 보여주는 예요, 이게. 자, 봐요. 카인 두 마리 있으니까 아무것도 못해요. 저걸 어찌 막습니까? 아무도 못 막아요.
아, 제다. 아, 서로 우지.
어, 센트리 죽었어. 카인 거에 센트리 죽었어.
아,
내가 왜 타워 지켰는데?
야, 야, 카인 수류탄에
서로 럽샷. 럽샷.
내가 왜 타워를 지켰는데?
내 센트리 부셔졌어.
4개.
이거 하려고 지켰는데.
안녕, 웅아. 잘 가. <laughs>
어? 4개.
이겼다.
그만. 끝. 야, 잠시만.
아.
레드. 레드팀 1반에 모여주시면 안 돼요.
<laughs> 니네 뭐해? 막장짓 하지마. 오, 웅이 2대1. 이딴 거 어쩌?
<laughs>
어머.
어머?
이거 근데 계속 찍어 말어.
치킨 숫자 끝, 끝.